Your desire is your prayer. 당신의 그 소망은 당신의 기도이다. Picture the fulfillment of your desire now. 당신의 소망이 지금 fulfillment, 이루어졌다, 충족됐다. 소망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그림을 그려봐라. 그러면 생각해 보라는 거죠. 머릿속으로. And feel its reality. 그리고 그것의 현실감을 느껴라. And 그러면 and you will experience the joy of the answered prayer. 그러면 당신은 응답된 기도의 그 기쁨을 체험하게 될 것이다. 경험하게 될 것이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